발기부전에 대한 고민이 생겼습니까? 예, 이건 저는 뭐, 예, 저도.
나 진짜 너무 나만 솔직한 거 아니냐 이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뭐예요?
발기부전입니까가 아니라 그거에 대한 고민이 생겼습니까?
아니, 그럼. 고민. 그러니까 고민이야, 고민. 고민이야. 맞아, 맞아.
아, 나 이거 참.
왜냐 그거에 대해서 왜곡되면 안 되는 거야.
왜곡되면 안 돼요, 진짜로.
제가 도연이를 낳고 수술을 했습니다. 아, 이제 원 없이 관계를 어떤 계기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막상 어느 순간부터 약간 심적으로 뭐가 내가 이렇게 가라앉는 것
가라앉는 것 같은
그럴 수 있어.
같고 성기능에 대해서.
그럴 수 있어. 아, 아무래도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건 뭐 남자들 뭐 다예요. 중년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뭐 숨기고 그럴 게 없습니다. 예. 저런 데서 오히려 있잖아. 아, 나 괜찮다는 사람도 있잖아. 진짜 문제 많은 사람들이야.
아, 그래요?
대개 보면. 예, 진짜로.
그 말씀하실 때 저를 보시면서 얘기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감각이 제가 이렇게 자꾸 둔화되고 떨어지는 것 같고 관심도가 급격히 하락되며
뭐 아무래도 그렇죠. 예.
또래 사람들하고 얘기했을 때 비해서 좀 약간 일찍 온 게 아닌가. 그러니까 저는 40대 중반부터 그걸 계속 겪었거든요. 이게 이상하게 지금 분위기가 됐는데 그게 문제입니다가 아니라 제가 왜 이렇게 예전에 비해서 이렇게 나의 중심에 있어서의 어떤 관심도가 떨어져 가니 이것 또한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되는 게 아닐까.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제 그런 얘기했는데 그건 안 물어봤거든, 나는. 아, 그러니까 궁금해서 물어본 거 아니야. 아하.
이제 그게 조금 궁금했던 거죠. 그러니까 육체적인 기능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니, 그래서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나이대가 한 50이 이렇게 되면 이제 남성 갱년기도 좀 올 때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육아도 이제 책임지고 있으시니까
아니면 심리적으로는 이미 갱년기가 왔어요.
스트레스가 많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본인들이 느끼기에 갱년기가 좀 오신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아니, 저는 아직은 온 것 같지는 않은데.
아, 그래요?
예, 가끔가다 이제 제가 뭐 좀 예민해지고 그러면은 와이프가 혹시 갱년기 온 거 아니에요? 그때부터 이제 물음표가 응? 설마? 설마? 예, 걱정되고 그러죠. <laughs>
전 진작에 왔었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일찍 온 거 아니에요?
아, 그래.
달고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오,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늘 좀 예민하니까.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어.
아니, 그러니까 몸에서 열이 난다고 그러는데 항상 열이 나니까 나도.
나는 뭐 열을 땀을 달고 사는데 어떻게?
항상 열이 나. 뭐 여름에도 열이 나고 겨울에도 열이 나고 오죽하면 와이프가 오빠는 참 좋아요 이렇게 있으면 겨울 따뜻해서.
집에서 이제 손쉽게 할 수 있는 그 자가진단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성적 흥미나 성욕이 감소했습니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저도
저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거는 이거 주관적인 거니까 물론 옛날 뭐 30대 40대 때 비해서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뭐 저는 우리 저 선배님도 아직까지는 뭐
아니, 제 느낌이에요 이건.
저는 뭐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냥 들은 거예요.
그죠? 우리가 같이 이렇게 검사도 했는데, 아, 근데 그냥 크게 뭐, 예. 피로하거나 기력이 없습니까? 요거는 어느 정도는 피로도.
요 있어요.
기력까지 모르는데 항상 피곤해.
피로도는 뭐
항상 피곤해. 발기부전에 대한 고민이 생겼습니까? 예, 이건 저는 뭐, 예, 저도.
나 진짜 너무 나만 솔직한 거 아니야 이거? 발기부전입니까가 아니라 그거에 대한 고민이 생겼습니까?
그럼. 그러니까 고민이야, 고민. 고민이야, 맞아, 그냥 그거에 대해서
나 이거 참.
왜곡되면 안 돼요.
왜곡되면 안 되는 거야. 고민이야, 예, 고민.
그냥 순수하게 고민.
자.
문제 아니고 고민.
늘 고민하지 않나?
그런 거 얘기할 때 꼭 날 쳐다보더라.
지금 이 반응 때문에 갑자기 너무 정적인 사람이 <laughs> 너무 정적인 가장이 된 것 같아서 우리 와이프가 좀 혹시 섭섭해할까 봐.
아니야. 아, 와이프 뭘 섭섭해. 와이프가 본인이 제일 잘 알지. 갱년기 아닌 거.
저희 뭐 이렇게 안재욱 씨는 갱년기 아니에요. 제가 옆에서 봐도 이렇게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며칠 뒤죠, 이제 데이터가 나온 날이죠.
이틀 후죠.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사실 이제 중년이기 때문에
불안불안하지 뭐.
똑같이 이렇게 위에 상의 맞추니까 유니폼 같아요. <laughs> 저기 너무 재밌었어요. 꽃중년 유니폼. 야.
맞아요.
나 젊었을 때 가슴이야.
네.
아, 옛날에 진짜 대단했었어, 진짜. 아, 옛날에 저기 청바지 모델, 그죠?
네, 그렇죠. 사실 운동을 계속 하던 때는 20대 친구들하고도 뭐 뒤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우월의 끝이었죠.
우월의 끝. 아.
아니, 정말로.
진짜 성우 신이다.
아, 이거 제가 들어드릴까요? 네.
내려와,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키 줄었어, 씨.
키가 줄었어요? 아, 그러니까 180에서 진짜 한 3cm 줄었네.
네. 저 볼 때마다 짜증나요. <laughs>
그죠. 180 넘던 사람이 이제 거기서 8자에서 7자로 바뀌면 좀 짜증나죠.
저는 항상 종합검진 받을 때 키 때문에 저는 오늘 정말 이런 식으로 키 나오면 <laughs> 저 안 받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0. 몇 센치라도 내가 알던 키와 좀 작게 나오면 굉장히 섭섭하고 그럼 병원에서 그냥 하고 싶은 키 해드릴게요. <laughs>
이거 둬도 돼요. 인버터는
야, 5%?
5%는 일반인이 만들 수 없는 운동선수들.
지방 봐라, 씨.
역시 락커야.
아, 체지방이 진짜 좀 느시긴 느셨구나.
네, 그렇죠.
어쩔 수 없어요.
근육은 자꾸 운동 안 했더니 큰일 났네. 운동을 다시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비상하다요.
이제 코로나도 풀렸고 핑계 댈 것도 없고 운동해야 되겠다. 네, 정말 어마어마하게 줄어서.
발 전부 먼저 서주시고요. 살짝 벌려보세요.
아, 뭐야.
이것도 훌륭하시네.
아, 이게 체지방이 다 20이 이제 너. 오.
우와.
오. 이게 체중에 엄청 나오는구나. 기계가 잘못됐다 그러더라고.
아이, 뭐.
기계가 나빴네.
내가 80에서 이렇게 7kg가 늘었어.
아, 최근에 드신 거예요?
네네. 아, 많이 늘었어요.
엄지손가락 지금 이렇게 잡힐 수 있도록 잡아주세요.
네.
우와.
야. 아, 그래도 근육량이 많으시네.
그러네요.
그때는 저 기계가 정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기계 마음대로.
그러니까 건강하신 거야.
굉장히 건강하시네.
아, 대단하시네, 아주 진짜.
Flex.
근육량이 그 중요하거든요, 나이 들면서. 야. 키는 뭐 저는 뭐.
그대로 계실게요.
네네. 60? 60, 120? 그러니까 저는 횟수 위주로.
건강하다요.
그럼 구력이 있어. 10년 했어, 나. 에?
오, 좋다.
이야.
오. 형 1등 했어. 오, 금메달이네.
아유, 저 틈에 내가 2위야. 아유, 참.
두피를 한번 보실까요, 같이?
아, 두피 진짜 많은 분들이 이제 신경 쓰죠. 진짜.
두피 상태 겁이 나갖고 검사한 지 진짜 오래됐네.
가장 걱정이 되는 부위가 어느 쪽이세요?
위쪽이 다죠 뭐. 자꾸
모발이 얇아지고, 맞아.
저렇게 지금 붉어져 있는 것들은 이제 민감한 상태고 열이 지금 두피열이 좀 많으시다는 거.
아이고, 참.
모발의 밀도 한번 보겠습니다.
요런 데는 약간 이제 모발도 가늘어져 있고.
모공 하나에 원래 뭐 두세 개인가 세네 개씩 나야 된다더니 거의 하나네요, 그냥.
네, 잘 알고 계시네요.
그냥 세 개, 네 개씩 나야 되는데.
아이고.
요거는 이제 이쪽이 너무 많이 붉어 있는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느 부위 할 것 없이 전두부가 다 붉으세요. 순환이 전혀 안 되시고요.
네, 열이 많네.
이렇게 되면 탈모도 진행이 되실 수 있으시고요. 탈모도 진행이 되실 수 있으시고요. 그 앞부분보다 저 촘촘한 부위보다 이런 데는 휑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지금 탈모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머리가 길면 더 관리하기 힘들죠.
자, 요새 뭐 두피나 뭐 피부에 뭐 걱정거리 있으신 거 있으신가요?
두피가 빨개요.
아, 두피가.
머리 염색을 오래 했어요. 한 30년 넘게.
네. 네네.
그래서 그 염색에서 오는 그게 좀 부작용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물질들.
붉어, 붉어.
두피가 그냥 봐도 많이 붉으신데요.
예, 붉어요. 많이 붉어요.
염색을 해서 그 영향도 좀 있지 않을까.
저도 그런 게 없지 않아요.
그럼 가끔씩은 또 딱지가 조금씩 앉을 때가 있어요.
염증이 난 후에는 저희가 이렇게 딱정이처럼 과정이 되기 때문에 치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신경을 안 쓸 데가 없구나 진짜.
전신이 다 신경이네요.
두피를 한번 볼까요?
네네. 정수리 쪽이 좀 저희 아버님 때도 그렇고 제가
지금 많이 붉어져 있으세요.
네, 모발이 좀 얇은데.
네. 아, 이런 데는 많이 빠져 있으시네요.
정수리가 진짜.
네.
자, 그러면 이제 두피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
너무 최근에 또 얇아져가지고요. 제가 좀 머리카락 얇은 게 좀 스트레스입니다.
요즘 지금은 이제 머리숱 좀 많은데.
솔직히 많이 예전보다 없습니다.
이렇게 불긋불긋 보이는 거는 우리가 모세혈관이 좀 확장되어 있는 거, 좀 신경을 썼다거나 머리에 두피열 같은 거. 가장 궁금해하시는 모발의 밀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런 데는 이쪽 부위에 여긴 배수가 좀 많으시죠?
빽빽한데 여기는 괜찮은데?
촘촘하시죠?
괜찮은데?
야, 모내기 잘했는데.
모내기.
뭐가 많이 많은데.
근데 이런 데 보시면
아이.
아까처럼 배수가 여기는 휑하죠.
그러면 탈모인가요, 지금 저?
지금 탈모가 부분적으로 약간 진행이 되실 것 같아서 이거는 지금 두피 관리를 좀 받으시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말씀이시죠?
<laughs>
너무 힘들어. 아.
진짜.
오늘 검사하신 거 종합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먼저 궁금한 거 있어요. 먼저 검사 결과 전에 제일 걱정되는 부분.
스트레스 관련된 수치죠.
스트레스 관련해서요.
네, 제가 요 몇 개월 좀 많이 힘들어갖고.
아, 그러셨어요?
작년 말에 이제 또 아버지도 돌아가시기도 하고 그러면서 뭐 집안 문제 뭐 이런저런 문제로 좀 스트레스 많고 조금 그런 수치가 좀 많이 떨어져 있지 않을까 이제 좀 우려를 했죠.
부신 기능이라고 해서 외부 스트레스에 대해서 내가 조금 버틸 수 있는 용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요게 이제 동년배에서는 한 200에서 300 정도 나온다고 보거든요.
네.
근데 한 150보다 떨어지면 약간 만성 피로의 길로 접어드는 정도. 아, 이게 조금 심각해요. 이게 조금 심각해요.
뭐죠?
중성지방.
네.
중성지방이 조금 많이 높으세요. 한 4배 높으신 거죠.
어우. 어이구,
아, 참.
중성지방도 높으시고요. 저밀도 콜레스테롤도 높은데 먹는 음식이랑 이런 거와 조금 관련이 있어서 오차 범위가 좀 있어요.
아이하고 있으면은 몸에 좋은 음식을 못 먹어요.
애들하고만 놀아주니까 이제 같이 먹으러 다니고 뭐 이러면서 이제 살이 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이 식성 따라가지.
아이고, 너무 급하게 먹고 막 이러니까.
중성지방 같은 경우는 음주, 그 다음에 지방식이 이런 거하고도 관련이 되게 많아요. 음주를 많이 하시나요?
안 하면 섭섭하죠.
<laughs>
네. 제가 뭐 유일하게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길이 그거밖에 없어서.
네, 맞아요. 근데 하지만 조금 줄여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네네네.
그다음 뭐 혈소판 이런 것도 괜찮으신데 당이 조금 경계치에 있어요.
아, 맞아요. 경계치예요.
아, 원래도 그러셨어요?
네, 알고 있었어요. 근데 당화혈색소가 얼마죠?
5.9요. 5.9요.
아, 제가 5.8, 뭐 5.7.
5.9 왔다 갔다 하세요.
왔다, 네, 맞아요. 저희 정상이 얼마죠? 5.6?
5.6인데 경계를 넘어가면 여기 떨어지는 거는 쉽진 않은데 체중 관리하는 거랑 식사, 운동 이거 되게 중요해요.
아, 네. 네. 네네네. 저희 아이가 어리니까 아침을 안 먹고 제가 그냥 대개 보면 이제 커피에다 빵 같은 거 먹고 뭐 이러다 보니까.
네. 이게 문턱을 한번 넘기 시작하면 되게 쉽게 잘 넘어가요.
네네네.
그게 이제 당뇨가 무서운 거거든요. 그렇게 생각해.
그건 좀 관리를 할게요. 네.
아, 환준이 너무 귀여워.
환준이?
환준이가 <laughs> 진짜 난 환준이 보기 전에는 아들 욕심 1도 없었거든. 환준이 보고 아, 요즘 내가 너무 흔들려. 흔들린대.
네.
<laughs> 환준이 너무 귀여워. 근데 예진이 보고 약간 욕심 생겨서.
얘 춤을 잘 추더라.
흥부자예요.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셋째가 딸이라는 보장이 있다 그러면 난다. 근데 또 아들이 나온다 그러면 애기 엄마는 악몽이라 이거야.
근데 생각은 있는 거야? 딸은 딸이라고 그러면은.
딸이라 그러면 뭐 그렇죠. 근데
야, 근데 그거는 뭐 알 수가 없잖아.
그거 없잖아요.
그건 뭐.
근데 가능성으로 봤을 때는 또 아들 나올 것 같은 느낌 또 드는 거야. 또 아들 나올 것 같은 느낌 또 드는 거야.
형은 그래요.
성호르몬 같은 경우는 높으세요.
오.
아직도 아주 왕성하신데요.
아, 또 이렇게 편집을 해놨네. <laughs>
아니, 높은 건 높잖아요. 예.
좋아해, 좋아해요.
아직도 큰일 났다, 씨.
아주 왕성하신데요. 네.
아야야.
혹시 주관적인 뭐 그런 애로사항이 있으실까요? 이런 거와 관련해서?
아유, 네.
그러지는 전혀 없으세요? 그 만족감이 높으신 편이시네요. 네, 역시 수치가 이제 말해주는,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호르몬 자체는
관심이 좀 많으셨는데
되게 지극히 정상이세요. 정상이세요.
오, 다행이시네.
정상인데 불구하고 이제 정신적인 여유가 없다 보니 그걸 느낄 여력이 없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제가 사실 조금 놀랐어요. <laughs> 저보다 수치가 높으셔서. 그 성호르몬 수치가 저보다 높으세요.
그래?
제가 뭐 요즘 아주 겹경사예요, 아주. 겹경사예요, 겹경사.
꽃중년의 자랑.
되게 좋으신 편이세요. 저 반밖에 안 됩니다. 저 반밖에 안 됩니다.
아이고.
수면 장애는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중간에 많이 깨세요?
제가 둘째 아이 거의 재우는 담당이거든요. 그냥 뒤척이면 바로 일어나서 자동적으로 예진이 달래주고 재우고 해서 어제도 예진이 제가 재우고 중간에 깨면 또 업어서 달래주고 해서.
육아하시는 분들이 잠을 잘 못 자요.
그치, 애기가 막 소리 지르고 일어나니까.
근데 저는 재욱이 형님과 다른 게 바로 또 자요. 저는.
그러니까 그게 안 돼.
나는 한 번 깨면은 그냥 그 끝이야, 끝.
나는 아, 저는 계속 이어서 자요. 저는 등대예요. 등만 대면 자요.
제일 부러워, 제일.
같이 예진이가 깰 때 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분리수면해요. 제가.
네, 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결혼하면 로망이 그냥 무진장 큰 침대에서 그냥 아이들하고 같이 자는 게 좀 로망이어서 아직까지는 저도 언젠가 졸업하겠죠.
네.
제가 제일 신경 쓰는 건 저희거든요. 당. 아, 근데 이게 0.1이 올라간 거네요.
집에 혈당계가 하나 있으면 좋아요.
있어요. 있어서 매일 찌르는데 103. 103면은 not bad. 체중을 줄여야 돼.
네.
제가 원래는 한 80대 초반까지는 해야 되는데, 근데 내가 여기서 10몇 킬로 어떻게 빼냐고.
지금 사실 진짜 살 빼는 거는 쉽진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근육량을 늘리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근육량을 늘리라고.
한 10년 전에 근육량 늘리는 거랑 지금 근육량 늘리는 거는 한 3배 노력이 더 필요해요. 그래서 운동을 이제 근육 운동을 조금 더 비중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저밀도 콜레스테롤은 사실은 조금 관리가 필요하세요. 음주 같은 경우는 횟수와 양 중에 어느 게 안 좋냐? 횟수가 더 안 좋아요.
그죠?
네.
제가 그래서 한번 먹을 때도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것도 안 좋아요. 근데 둘 중에
제가 왜 그러냐면 지난 11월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뭐 집안일 플러스 제 일과 관련된 거 뭐 하여튼 그러면서 이제 만성 좀 피로가 오면서 막 스트레스를 달고 사는 그렇게 됐어요.
네.
한 1년 목덜미가 막 저릴 정도로 막 뻣뻣하고 그게 느껴질 정도로 한 지가 좀 꽤 됐어요.
네. 그게 이제 차곡차곡 이게 쌓이다 보면 이게 수치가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생활 습관 교정, 운동, 지금부터 스트레스 관리, 여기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혈액 검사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네.
머리 쪽에 약간의 미세한 출혈이 있었다. 근데 지금 그때 뭐 그게 그냥 굳어버린 모양이죠. 말하자면은.
그렇죠. 전체적으로는 큰 이상은 없으세요. 큰 이상 없고 이 정도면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 관리가 잘 되셨다고 봐야 돼요. 기대 수명은
기대 수명 87?
네.
아이고 뭐, 네, 아유 그래도 뭐 좋은 거죠. 얼마 안 남았어.
왜요?
아닙니다.
네, 아유 그래도 뭐 좋은 거죠.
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잘 관리를 하시는 거고요. 제가 경험해본 바로는 이거보다 플러스 한 20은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요즘 시대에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빵을 좋아해서.
아, 저도 빵 좋아해요. 저도 빵 좋아해요.
좋아해요?
네.
아, 빵 엄청 좋아해요.
저 빵 좋아해요.
빵도 요즘 이제 저당도 있고 호밀빵 그리고 대체당이 있어요. 대체당. 그러니까 그걸로 이제 대체해서 드시면 어떨까? 순위를 매겨봤고요.
순위야?
아니 우리가 저기 사실 건강검진 이렇게 저기 그 데이터 받으면 또 성적표 받는 그런 느낌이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나는 뭐 예상하고 있으니까.
가장 중요한 중년 남자분들은 제일 가장 관심이 가실 걸로 예상이 되고요.
알 것 같아요.
남성 성기능, 수치화로 볼 수 있는 남성 호르몬, 쉽게 말해서 정자왕이라고 할 수는 있겠죠. 네. <laughs>
저기 이제 한 3에서 7 정도가 이제 정상 범주인데.
아, 3, 7.
2위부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테스토스테론이라고 남성 호르몬 절대적인 수치가 7.4 나왔습니다.
네네네.
이제 보통 평균이 한 4.5에서 한 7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7.4면 좋은 거예요.
그분이 바로 신성우님. 신성우님.
아, 높아.
꽃중년의 사랑.
셋째, 셋째, 셋째.
아이고.
그럼 셋째 가시죠.
그리고 대망의 1위가 있습니다. 수치가 무려 8.9가 나왔습니다. <laughs> 대망의 1위는 누구실까요? 김원준. 김원준.
호바.
아니, 얘 보면 그럴 것 같아. 아니, 그게 아니라 너가 그렇게 아침에 또 활동하는 그 양 보면 진짜 장난 아니야. 아, 원준이구나.
8점대라고요?
대단하다.
야, 8점대면 엄청
그러니까 말이야.
꽃중년, 예, 정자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주인님 함께 하시죠.
뭘 함께 하시는 거야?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근데 형 진짜 쓸데가 없어요, 저는.
너만 건강하면 뭐하니 주인님이 모르시는데.
알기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주인님 함께 하시죠.
그래요, 예.
자, 대망의 꽃중년 활력왕. 꼴찌는 예, 남성 호르몬 수치 3.3mm. 예, 우리 구라 형님.
예, 아, 옛날에 그래도 저기 정장 명성이 있었는데, 아, 좀 대외적으로 체면이 있는데 정자왕. 아, 좀 그러네. 아, 참 진짜.
그러니까 이 신체적으로 지금 뭐 수치나 또 호르몬이나 이런 수치는 정상적 이상으로 나왔잖아요. 제가 도현이를 낳고 수술을 했습니다.
정관 수술을?
우리 그 아내가 둘 다 자연분만을 하고 그 이후로 합의를 본 게 이제 셋째는 더 이상은 와이프 몸에도 좀 무리인 것 같다.
아, 그래요?
제가 그냥 어느 날 바로 가서 그냥 해버렸어요. 하고 왔는데 아, 이제 원 없이 관계를 어떤 계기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막상 <laughs> 어느 순간부터 약간 심적으로 뭐가 내가 이렇게 가라앉는 것
가라앉는 것 같은
그럴 수 있어.
같고 뭔가 어떤 양도 좀 줄어든 것 같고 와이프 몰래 가서 상담을 한번 받았었어요.
그럴 수 있어.
혹시 그게 영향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의학적으로는 아무
기분 탓이야.
근데 기분 탓인 거예요. 근데 뭐 어떤 병원에서는 전혀 신체적으로는 문제가 아니라니까.
그걸 뭐 묶으면은 뭐 기가 순환이 안 된다는 뭐 이런 얘기도 아, 나 웃겨가지고
하여튼 같은 고민. 같은 고민 갖고 계셨던 분들이 있으면 마음 편하게.
그래요. 예.
그 본인도 이제 수치를 아시니까요. 내가 또 남성 호르몬 주사제가 있어요.
맞아요.
좀 올려주는 주사제가.
그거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거가 원하시면 오늘 제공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제가 이건 저 그냥 다른 얘기인데요. 저희 선배가 그래서 그걸 맞았다는 거야. 근데 그 선배 얘기로는 괜히 뒤숭숭하고 그냥 집에서 이렇게 쉬다가도 갑자기 뭐 좋은 거 없나? 막 이러고
아, 그런 뒤숭숭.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약간 효과가 너무 좋구나.
효과가 좋은 거야.
너무.
내가 사실 조금 오늘 낮게 나왔는데 사실은 저는 육아 참여도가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재욱 씨가 맞으세요?
뒤숭숭할까 봐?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에요. 저는 그건 아니고. 두 분이 맞으시고 저는 예.
그러면 안재욱 씨도 맞고, 맞아? 그럼 나도 맞고.
두 분이 맞으세요?
폐활량 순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 이게 호흡이 짧아지잖아요.
네.
나이가 들면. 야,
네.
원준이, 야.
저?
아, 야.
오.
두 번째는 안재욱.
오.
안재욱.
오, 야.
오.
폐활량, 아. 운동을 좀 많이 하시니까. 예.
1위는 김용건. 김용건.
아유, 대단하시네.
오, 정말?
오.
와.
패왕이야, 패왕.
야.
오.
어휴. 아니, 그니까 계속 상위권이에요.
왜 이래?
아유. 제일 상위권이에요, 계속. 아.
아, 그렇죠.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이야?
빨간 선을 그리는데 그걸 위에 훌쩍 넘어가시면서 폐활량이 아주 좋습니다.
와. 역시 대부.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번에 음반 하나 내시죠?
네, 알았습니다.
네.
예.
대단하신 거야, 진짜.
저는 그날 사실 검진 받고 제일 기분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우리 김용건 선생님이 너무 전체적으로 좋게 이렇게 나오고 해서 아버지가 지난해 돌아가시기도 했는데 아버지랑 같은 연령이신데 선생님 지금 이렇게 너무 건강 유지하시고 하니까 90, 100세 아까 그
그래, 맞아요.
아.
20년 훨씬 넘은 그 연세까지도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예.